모든 것에 진실이 있다. 오늘은 캐나다 대학 랭킹 사 위 캐나다 알버타 대학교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세계 대학교 랭킹 구십 위권에 해당하는 명문 공립대학교로 총 다섯 개의 캠퍼스를 운영하고 있으며 에드먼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엔지니어링과 의대, 과학, 비즈니스, 그리고 아이티 분야에서 세계적인 명성을 가진 대학입니다. 자, 그럼 이제 알버타 파운데이션에 대해 알아볼까요? 일 학년을 파운데이션 형식으로 공부한 후 이 학년으로 진급하는 과정입니다. 입학은 봄, 여름, 가을 모두 지원이 가능하며 현재 오월 여름학기 원서 접수 중으로 한국 고등학교 기준 내신 육 등급 이내면 입학이 가능합니다. 그러면 이제 지원 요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카데미 지원 요건입니다. 고등학교 졸업 후 대학 과정 수업을 이수하지 않은 학생이거나 한국 내신이나 수능 육에서 칠 등급 또는 캐나다 하이 스쿨 성적 칠십 점 이상이 지원 요건이며, 여기서 주의사항은 농업과 환경과학 계열 지원 시 고삼 수학이나 화학, 생물이 필요하며 경영학 계열 지원 시 고삼 수학이 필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사이언스 계열 지원 시 고삼 수학이랑 과학 두 과목이 필요하다는 점 알아주시길 바랍니다. 그 다음으로는 English 지원 요건입니다. IELTS 육 점 영, 그리고 토플 칠십사와 PTE 오십구, 그리고 Duolingo 구십오이거나 마지막으로 삼 년 이상 영어권 국가에서 학업 시 영어 제출 요건이 면제됩니다. 이어 원 파운데이션 본과 진학 요건입니다. 인문학 계열과 경영학 계열, 그리고 농업 및 환경과학 계열과 자연과학 계열, 마지막으로 오거스테너 캠퍼스의 요건을 잘 참고하여 주시길 바랍니다. 그 다음으로는 학비 정보입니다. 사 년 내내 학비가 동결이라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? 그리고 영어 조건 미충족 시 알버타 자체 어학 과정을 진행합니다. 이 과정명은 표를 참고하여 주시길 바랍니다. 성적 우수자를 대상으로 이 학년 진학 시 장학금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일 등부터 삼 등, 그리고 사 등부터 십삼 등으로 나눠진 장학금을 주고 있습니다. 또한 알버타 대학교는 한국에서는 서울대학교, 연세대학교, 한양대학교, 충남대학교와 교환 학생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캐나다 대학 랭킹 사 위인 캐나다 알버타 대학교에 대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더 많은 유학 정보나 유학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TNS 유학 해대쉽에 문의해 주시거나 네이버에서 해대쉽 카페를 검색해 주시길 바랍니다. 또한 지금 삼월 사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TNS 유학 해대쉽 서울본사와 부산지사에서 일 대일 해외 대학 입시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상담 신청을 원하신다면 유튜브 댓글 링크를 통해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